A 플러스 B니까 두 개 더해서 제일 큰 거는 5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2인데 등호 안 들어가겠지. 그 다음에 언제 제일 크겠어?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걸 뺐을 때니까 1이 되겠지. 언제 제일 작겠어? 제일 작은 거에서 제일 큰 걸 뺐을 때니까 마이너스 6이 된다. 곱했을 때는 뭐가 제일 크겠어? 6이 되겠지. 등호 들어간다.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3이 아닙니다. 마이너스 9가 되겠죠. 그다음 a 나누기 b 범위는 제일 크려면 2 나누기 1이니까 2가 되겠지. 3분의 있으면 틀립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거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3이 되겠지. 그 다음에 a 제곱의 제일 큰 거는 4가 아니에요. 9가 되겠지. 등호 안 들어가지. 그 다음에 0이 등호 들어간다. 왜? 0이 들어있잖아 지금. 4가 아닙니다.